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1월도 고생 많으셨고요. 2월에 또 좋은 일, 편안한 일 또 많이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2월에 말띠님들, 먼저 행운의 컬러는 검정 컬러입니다. 예, 2월에 말띠님들 검정 컬러를 나의 행운이 또 중요한 모임, 어떤 결정할, 예, 비즈니스, 검정 컬러의 의상을, 소지품을 또 가지고 나가신다면 행운이 가득하지 않을까요? 부정적인 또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응용하시면 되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유난히 이달은 전반적으로 이제 띠별로 봤는데 마지막 지금 말띠님들 보고 있는데요. 이 황제 카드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우리 또 모든 분들 지금 아마 어떠한 결과, 어떠한 목적, 어떠한 어떤 성취를 위해서 어떤 성공이죠. 예, 내가 바라는 어떠한 성공의 목표점을 지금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진행형인데요. 이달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내가 포기하지 않고 힘들지만, 네, 힘들어요. 나 혼자서 꾸역꾸역 해나가야 되는 거니까. 누가 좀 도와주면 좋은데 도와주는 사람은 없고요. 예, 그렇지만 내가 이 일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행해 나갔을 때 분명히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달도 열심히, 예, 옆도 보지 마시고 그냥 앞만 보시고 행해 나가십시오. 뭐 아니면 도 아니지 않습니까? 조언의 메시지는 기도 카드입니다. 기도 수행 카드, 수행자 카드. 영상 보시는 말띠님들 뭐 저번 달에도 아마 작년에도 굉장히 기도하고 수행하고 또 마음 다스리면서 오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일의 진행형이니까 그 일에 지금 또 묵묵히 해오시고 계시고 이달도 조금 마음 다스리고 기도하고 수행하시고 새로운 어떤 큰 변화의 움직임보다는 기존에 하고 계신 일을 또 이렇게 쭉 해나가신다면 시간이 지나가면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거가 지금 되어가고 있는 진행형이니까요. 시간이 가기만을 바라는 거죠. 그 시간이 지겹잖아요. 그래서 기도하시고 수행하시고 자기 자아성찰, 자기 어떤 내면적인 발전, 자기를 위한 어떤 발전적인 네, 그런 시간을 묵묵히 보내시라는 겁니다. 첫 번째, 예, 성실하게 한 달을 보내신다고 하네요. 밑에 금전이 차곡차곡 있고요. 나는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 그냥 묵묵히 해나가십시오. 그럼 그 일의 성취, 또 금전의 풍요함 이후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한 달은 근면 성실하고 그냥 묵묵히 해나가시는 그런 한 달이 되시면 또 그렇게 해나가신다라는 메시지고요. 두 번째, 구설수가 좀 있습니다. 이달에 전반적으로 유난히 좀 구설이 많은 것 같아요. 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 이럴 땐 가능한 뭐 중요한 어떤 특별한 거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 안 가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자리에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자리에 갔을 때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요. 내가 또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구설이 있을 땐 늘 좀 내가 내 스스로 예, 좀 경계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죠. 그래야 그 구설로 인해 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요. 또 내가 주위 사람들에게 입방아에 오르지 않는 상황이 됩니다. 세 번째는 데빌 카드인데 악마 카드예요. 내 안에 어떤 부정적인 생각에 내가 끌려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흐름이 그렇다는 거죠. 마음에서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쓸데없는 생각이 들고 불안한 생각이 들고요. 내가 내 안에 생각에 끄달려 다니는 건데 이 부정적인 생각을 딱 잘라버리세요. 예, 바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흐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달은 무조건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그리고 주위에 또 나와 맞지 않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으로 또 말로 막 어필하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가끔. 예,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나와 맞지 않는 그런 내 흐름도 부정적인데 주위 어떤 사람들까지 나를 자꾸 부정적인 흐름으로 예, 어떤 적용이 시켜지는 상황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을 좀 가지고 있는 주위 분들은 잠깐 배제하고 좀 거리를 두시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다음 메시지는 Ace of Cup 카드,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유하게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그동안 내 마음이 좀 냉정했다고 하신 분들, 이달은 감정이 부드럽게 유하게 올라오는 건 그만큼 마음도 좀 편안해지신다고 하는 거죠. 예, 내가 사랑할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마음에서 생깁니다. 또 뭐 부부간의 어떤 관계적인 면에서 예, 관계가 좀 약간 차가웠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유하게 부드럽게 감정적으로 아, 저 사람을 좀 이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내면의 어떤 기운들이 예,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그건 또 내 마음이 그만큼 어느 정도 편안해져 가신다는 거고요. 이달은 조금 감정의 흐름 부분에서 아주 편안할 것 같고요. 다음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타로에서 운명은 늘 내 편이라고 했습니다. 이달 모든 것 순리대로 흘러가는 대로 그냥 지켜보시고요. 내가 너무 어떤 거를 억지로 하려고 전전긍긍 아둥바둥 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래 운명은 내 편이야. 지금 내 가는 길 나는 너무 잘 가고 있어. 예, 좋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제가 좋아합니다. 다음은 예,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말띠님들에게 예, 2월에 갑작스러운 목돈이 확 들어올 수도 있는 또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목돈의 흐름이 또 좋은 영향으로 미쳐서 예, 돈이 또 가득가득 들어와 행복한 일이 계시길 바라고요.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인데 지금 열심히 무언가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고 계시는 일, 이달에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카드의 추가로는 2, 3개월 안으로 어떠한 결실이 나에게 오고 있는 진행형이니까 이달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면 묵묵히 나가시는 거죠. 그리고 다른 또 의미로는 뭐 가족 중에 아닌 본인이 주위 지인분들 중에서 아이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또 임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계획을 좀 세워보시는 것도 아마 좋은 아이 또 인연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귀인운도 들어왔습니다. 이달에는 귀인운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 될 거고요. 내가 또 어떠한 도움이 필요하고 뭔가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주위 누군가가 얘기를 했을 때 예, 내 도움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말띠님들 많이 베푸셨고 배려했고 포용했고 안 하셨죠? 이제 귀인운이 들어온 건 또 내가 그만큼 그동안 잘 하셨고요. 귀인운의 흐름이 들어왔을 때는 또 모든 일이 이제 좋은, 예, 사람들 간의 어떤 관계적인 거 굉장히 좋아집니다. 분위기가 좀 유해지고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다음은 전차카드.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하고 해야 되는 거가 있을 때 갈팡질팡 이건가 저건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고민했을 때 예, 빨리 한 가지 선택하십시오. 예, 두 가지 다 우리가 잡을 수 없잖아요. 그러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거가 됐건 분명히 한 가지 현실적인 거냐 미래지향적인 거냐 나에게 지금 적용이 되는 거 나에게 유리하고 나에게 좋은 거를 빨리 선택하시는 거가, 그래서 추진력 있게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시간 낭비도 덜하고요. 무언가 이 일에 대한 능률 효과 또 성취가 또 빨리빨리 나에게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떤 갈등들이 생길 수가 있대요. 이거는 상대는 그러지 않습니다. 내가 대인관계에서 일에 있어 마음에서 갈등은 약간 부정적이죠. 갈등이 막 생깁니다. 아, 저 사람 나를 싫어하는 거 아닐까? 내가 하는 이 행동 가지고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이 직장 계속 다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러한 어떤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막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고민 나에게 전혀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약간 부정적인 갈등들, 생각들 싹둑 잘라서 예, 그게 자리 잡지 못하도록. 갈등이 일단 만들어지면 그 갈등은 계속 커져서 나에게 별로 좋지 않고요. 그런데 아마 그 전체적인 우리 말띠님들 흐름대로라면 예, 갈등이 잠깐 올라와도 그 갈등을 내가 아마 싹 차단할 수 있는 예, 그런 내공이 쌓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갈등, 인간관계 갈등, 또 일의 갈등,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싹둑 잘라 긍정의 메시지로 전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2월의 말띠님들, 네, 계속 진행형이죠. 예, 내가 지금 황제가 될 수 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 행해 나가신다면, 그리고 또 지금 무언가 노력하고 정성 들이고 있는 거 아마 2, 3개월 안으로 이루어진 어떤 결실이 있고요. 목돈도 들어올 수 있는 또 그런 행운이 있을 수 있고, 또 일의 성실함, 예, 풍요함, 귀인운도 들어왔고요. 기도하고 수행하시고 부정적인 생각 내려놓으시고요. 네, 우리 말띠님들 가정 늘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아프신 분들 빨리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